여기 기존에 들어있던 랜드 메모리 지금 적출된 메모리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리 우리가 그 일련 번호 정보를 입력하기 위해서 리더기에 읽었는데 장비에서 인식을 불인식으로 떴고요. 처음에 예상했던 것처럼 보통 이제 우리가 액정이 복원이나 부팅 시작하게 되면은 화이트 색상의 액정 같은 경우는 배경 화면이 백그라운드가 이제 로고가 뜨면서 그 안에 이제 화이트 색상이면은 하얀색이 떠야 되고 블랙 휴대폰이 검은색 휴대폰이면은 블랙이 떠야 되는데, 지금 처음에 의심했던 것처럼 화이트인데 블랙 색상이 떠서 그리고 이제 복원 오류가 또 6번이 같이 동반되기도 해서 쭉 추리를 했을 때 이거는 메모리 불량인 걸로 일단 확인을 해서 지금 메모리 적출을 시도를 했는데 맞습니다. 리더기에서 메모리 불인식으로 인식이 안 되는 상태로 떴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테스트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그 테스트 지그에 넣어서 일반 테스트 메모리를 삽입해서 지금 출력 복원을 시작을 했는데 정상적으로 화이트 색상이 떠서 지금 이 상태로는 메모리만 교체하면 되는데요. 메모리만 교체해서 될 게 아니고 메모리 안에 있는 일련 번호 정보라든지 그런 걸 기존의 랜드에서 읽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일련 번호를 추적을 해야 됩니다. 일련 번호 추적을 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와이파이라든지 블루투스 이제 어드레스까지 다시 이제 요청해서 그것까지 다 입력을 해야지만이 정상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거고요. 예전 10버전까지만 해도 일련 번호나 블루투스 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그냥 랜덤으로 기록을 해도 사용이 다 가능했는데, IMEI나 아니면은 일련 번호만 맞으면은 다 됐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메시지가 하나 떴죠. 요 메시지가 이제 기기 네트워크 연결 정보를 얻을 수 없다는 게, 네트워크 정보라는 게 와이파이라든지 블루투스의 일련 번호가 매칭이 안 되기 때문에 11버전부터는 지금 이러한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진행하다 보면 오류 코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제 통신사에 문의하다 아니면 해당 그 기기 AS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연락해라는 그런 뭐 문구가 뜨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부팅은 지금 처음에 이 작업 자체가 뭐 넘어가지 않았던 상태인 거는 뭐 이제 보여드리면 알 텐데, 지금 복원이 다 끝나서 정보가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복원은 다 완료가 됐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뭐 더 이상 진행은 안 될 거예요. 하다가 뭐 이제 고객지원센터에 뭐 문의하라고 뜰 건데, 어떤 메시지까지 나오는가 한번 끝까지 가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에 아이튠즈로 하라고 뜨면 네, 똑같은 메시지가 뜨죠. 아이폰을 연결 해제하고 심카드가 정확히 삽입되었는지, 심핀을 사용한다면 잠금 해제를 팁하고 아이폰을 다시 연결하십시오. 기기에 해당 네트워크 정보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아이폰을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네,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다는 메시지죠. 자, 뭐 와이파이로 활성화를 해도 뭐 마찬가지일 겁니다. 안테나가 없기 때문에 안테나를 물려주고요. 연결. 자, 네, 아이폰을 활성화할 수 없습니다. 활성화 등록 서버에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메시지가 뜨죠. 애플 서포트를 방문하여 애플 지원에 문의하십시오. 뭐 이렇게 아까 얘기한 대로 요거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지금 오류로 인해서 일련 번호가 매칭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뜬 거고요. 실제 문제가 됐던 요거는 이제 테스트 메모리이기 때문에 빼놓고요. 원래 소비자 거를 연결했을 때 복원을 하게 되면은 자, 나오는 걸 보세요. 똑같은 복구 모드가 떴을 때 초기화를 진행을 하면요.
이제 아이폰을 기다리는 메시지가 조금 오래 가더라고요. 오래 가고 여기서 시작이 되는가 싶었는데 뭐 중간에 이제 뭐 오류 코드가 6번이 떠서 이런 문제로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되었고요. 지금 요 휴대폰 같은 경우는 요거는 뭐 우리가 테스트 액정이기 때문에 블랙인데, 원래 손님 액정과 휴대폰은 6S 실버 모델이었어요. 그러면은 배경이 하얀색 배경이 떠야 되겠죠. 그걸 가지고 처음에 예상을 했던 게, 랜드 메모리 쪽 불량이 높다고 판단을 한 거였습니다. 자, 요거는 오늘 일련 번호 값하고 그걸 조회를 해서 우리가 이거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어드레스를 알아야지만이 완벽하게 이거는 조립이 들어갈 수, 그러니까 세팅이 끝날 수 있으니까요. 뭐 오늘 하는 거는 요 확인까지만 일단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완성이 된 거는 뭐 따로 추가 영상 녹화를 해서 추가 영상을 녹화해서 같이 올려 드릴 거고요. 예. 지금은 오류 코드가 바뀌긴 했네요. 4014로 오픈하기 전에는 6번이었는데, 4014도 보면 이제 메모리 쪽에서 같이 올라올 수 있는 오류 코드가 뭐 있기 때문에 요거는 까지는 지금 이렇게 일단 확인된 부분은 메모리 불량인 걸로 확인이 돼서 다 완료가 된 다음에 어드레스 값 블루투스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정상적으로 초기화해서 세팅을 마치면은 추가 영상을 같이 뭐 믹스해서 올려드리던 아니면은 뭐 따로 올려드리던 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애플즈였습니다.